안녕하세요. 썰민법입니다. 2월의 마지막 2월 28일 즐거운 월요일 썰민법입니다. 자, 2022년 시작된 지가 벌써 두 달 됐네요. 그렇죠? 이제 10달 남았습니다. 감정평가사는 4월에 시험이 있고 1차가, 주택관리사는 7월에 있고 공인중개사는 이제 10월에 있습니다. 2022년 여러분의 목표 중에 하나는 시험 합격이죠. 그렇죠? 근데 최종 합격이라고 하는 자체가 목표는 낼 수 없을 것 같아요. 시험의 합격은 과정입니다. 과정. 그렇죠? 좀 더 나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하나의 준비하는 과정일 뿐이지 최종 목적은 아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진 않습니다만은 결과로 과정을 증명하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제 아들은 아빠는 결과주의래요. 근데 세상 일은 다 아시겠지만 결과로 여러분의 과정을 증명하시기 바랍니다. 합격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내면 여러분이 그동안의 과정, 열심히 했다라는 과정. 시험이요, 참 특이하게도 운 좋게 합격하는 시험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나름대로 준비하고 나름대로 가슴 아파하고 뭐 공부하지 않더라도 신경 쓰이는 그런 과정이 있어야 결국은 딱점이든 아니면 넉넉한 점수이든 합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2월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까지 오셨으면 내일부터 또 열심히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유치권에 관련된 얘기를 이제 우리 지난 시간에 가장 중요한 320조 유치권의 성립 요건 기억나세요? 첫 번째, 타인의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적법하게 점유한다. 두 번째는 피담보 채권의 변제기가 도래해야 한다. 세 번째, 그 물건과 채권 사이에서 결련관계가 인정돼야 한다. 네 번째는 민법 320조가 임의규정이다 보니까 유치권 배제 특약이 없을 때만 유치권 성립할 수 있다. 여기서 가장 많은 판례가 있고 가장 많은 시험이 나온다. 이제 이번 시간부터는 2시간 정도, 이번 시간 다음 시간에서 유치권 완강 끝납니다. 그래서 법조항을 하나씩 살펴봅니다. 321조 봅니다. 유치권입니다. 321조. 자, 제목부터 정리. 제목부터 유치권에는 불가분성이라는 것이 있다. 그렇죠? 유치권 불가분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담보물권의 통일성 관련해 가지고 유치권이든 질권이든 저당권이든 불가분성 인정됩니다. 모든 법조항에 321조 유치권의 불가분성이 질권에도 준용되고 저당권에도 준용되기 때문에 유치권도 불가분성 내지는 질권도 불가분성 또 내지는 저당권도 불가분성 인정됩니다. 끝. 그러면 가장 흔하게 나오는 시험 지문은 유치권에는 불가분성 인정됩니다. 이렇게 연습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법조항 볼까요? 유치권자는 채권 전부. 자, 키워드입니다. 채권. 그렇죠? 키워드가 채권.
전부. 글씨가 좀 안 보입니다. 좀 바꿔볼게요. 유치권자는 채권 전부입니다. 채권 전부에 변제받을 때까지. 자, 키워드 유치물 전부에 대해서 그 유치권 행사할 수 있다. 쉽게 표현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유치권자가 채무자에게 받을 돈이 1억 원인데요. 채무자가 1억을 다 갚지 않고 9,900만 원 갚았대. 그러면 결과적으로 100만 원 덜 받았잖아요. 그러면 100만 원 받기 위해서 100만 원에 상응하는 유치물이 아니라 유치물 전체에 대해서 권리 행사할 수 있다고요. 이걸 유치권의 불가분성이라고 부른다. 쉽게 표현하면 돈 다 받을 때까지 아무리 이 10원이 남아있든 100원이 남아있든 상관없이 그 돈 받을 때까지 유치물 일부가 아니라 유치물 전부에 대해서 그 권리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유치권의 불가분성이라고 부른다. 그럼 시험 지문에 가장 흔하고 가장 기본으로 나오는 것은 법조항 그대로. 법조항 그대로. 그럼 시험 지문에 자 보세요. 유치권자는 채권 전부에 변제받을 때까지 유치물 전부에 대해서 권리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규정이 질권에도 준용되기 때문에 시험에 이렇게 나옵니다. 보세요. 들어보세요. 자, 그대로 써볼게요. 질권자는 여기다 쓰지 말고 여기다 써볼까요? 밑에 써볼까요? 밑에. 자, 질권자는 채권 전부의 변제를 받을 때까지 질물 전부에 대하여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5. 또 내지는 저당권자는 채권 전부의 변제를 받을 때까지 저당물 전부에 대하여 됐나요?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연습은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자, 시험 문제에 어떻게 등장하는지 한번 볼까요? 시험 문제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험 문제는 자, 다른 시험 기출문제 봅니다. 1번 지문. 유치물이 분할이 가능한 경우에 채무자가 표현 보세요. 피담보 채무를 일부를 갚았대. 돈 일부 갚았대. 일부 갚았나요? 일부 갚았어. 일부를 갚으면 그 범위 내에서 일부 소멸한다. 틀렸습니다. 소멸하지 않습니다. 소멸하지 않습니다. X. 그래서 정답 X예요. 정답 X. 자, 정답 X고. 자, 그 다음 2번 지문. 유치권자가 피담보 채권의 일부를 역시 변제받았다면 남은 채권에게 상응하는 유치물 부분에 한해서 하나요. 전부지. 일부가 아니라. 그래서 X. 그래서 역시 틀렸으니까 이런 식의 지문이 여러분이 보시는 시험이 어떤 시험이 상관없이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나올 수 있는 부분은 네 가지 파트. 첫 번째, 유치권의 불가분성 인정됩니다. 라는 거. 두 번째, 유치권자는 채권 전부의 변제받을 때까지 유치물 전부에 대해 행사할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가시고, 아니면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일부를 변제했을 때 일부만큼 소멸합니다. 아니면 일부에 대해서만 행사할 수 있습니다. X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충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 322조 법조항입니다. 경매와 간이 변제 충당이라 부르는데요. 유치권자도 1항 채권에 변제받기 위해서 유치물을 경매할 수 있대요. 경매할 수 있대. 그러면 유치권자에게도 경매권 인정됩니다. 여기도 조심할게 이겁니다. 자, 써볼게요. 자, 우리가 보통 경매하는 이유는 뭘까요? 경매하는 이유. 후순위 권리자보다 우선 변제 받기 위해서 경매합니다. 그렇죠? 저당권자도 채무자 등이, 저당권 설정자 등이 돈을 갚지 아니하면 자기가 그 목적물을 경매해서 자기보다 아랫순위, 후순위, 2순위, 3순위 권리자보다 돈을 먼저 배당받으려고 경매하는 거야, 지금. 이게 일반적 경매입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보세요. 그런 경매를 우리는 한번 들어보세요. 자, 저당권은 담보권이죠. 그래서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는요, 뭐 하기 위해서? 우선 변제 받기 위해서 경매합니다. 그런데 하고 싶은 얘기, 유치권자도 경매할 수 있어요? 경매 조건이 있어. 근데 유치권자의 경매는요, 잘 들어보셔야 돼. 유치권에는 우선 변제권이 없습니다. 우선 변제권 없어요. 그래서 설명했죠. 그러면 유치권자가 경매하는 건 뭐냐? 경매하는 것은 잘 들으셔야 돼. 잘 들으셔야 돼. 그 유치물을 돈, 환가를 위한 경매입니다. 그럼 정리. 저당권에 의한, 질권에 의한 경매는 후순위 권리자보다 우선 변제, 우선 받기 위해서, 내가 먼저 배당받기 위해서 경매하는 거야. 근데 유치권자의 경매는 그 유치물을 돈으로 바꾸려는 경매야. 그러니까 유치권에는 우선 변제권이 없습니다. 그러면 돈으로 바꿔서, 중요한 거, 돈으로 바꿔서 보통 일반 채권자와 동등한 자격에서 배당을 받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 유치권자는 물권자이기지만 일반 채권자의 지위의 손을 받는 거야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도 고품격 민법 강의를 듣고 있다고 보시면 돼. 다시 가장 기본 유치권에 기해서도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 다만 유치권자의 경매는 다시 강조합니다. 후순위보다 우선 배당받기 위한 경매가 아니라 그 유치물을 돈으로 바꿔서 채무자의 다른 채권자와 같은 지위에서 배당에 참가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선 변제를 위한 경매가 아니라 이런 경매를 우리가 돈으로 바꾸기 위한 환가를 위한 경매라고 부릅니다. 자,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고민을 하루 종일 이걸 해봤어요. 유치권자의 경매를 어떻게 설명할까? 그럼 유치권자도 경매할 수 있어. 경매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치권자가 경매하는 것은 저당권, 담보권, 물론 유치권도 담보권이지만 유치권에 의한 경매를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라고 부르잖아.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는 저당권, 근저당권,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것 내지는 질권에 의한 경매를 우선 변제받기 위한 거라고 그래. 그런데 이에 비해서 유치권자의 경매는 우선 변제받기 위한 원리가 아닙니다. 유치권은 우선 변제권 없어. 유치권은 직접 채무자한테 가서 돈 갚아라! 라고 변제를 청구하는 권리가 아니라 누누이 강조했어. 채무자 등이 목적물 인도를 청구했을 때 돈 받을 때까지 네 물건 못 준다. 목적물 인도를 거절할 수 있는 권리에 불과하다. 따라서 유치권자는 경매 청구권이 있어도 우선 변제권이 없어요. 기억하셔야 돼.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그래서 자, 기초 다시 한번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생각보다는 가장 쉬운 문제는 뭐라고 나오냐면, 자, 법조항만 물어. 이렇게 법조항만. 유치권자도 채권의 변제받기 위해서 유치물을 경매할 수 있다. 물론 차후에 질권자도 내용이 똑같아요. 자, 보세요. 법조항이 똑같이 생겼어. 법조항이 웃긴 게 뭐냐면 질권자는 채권의 변제를 받기 위하여 질물을 경매할 수 있다. 이렇게 생겼어. 법조항이. 또 법조항을 보니까 저당권자는 채권의 변제를 받기 위하여 저당물을 경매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 있다. 법조항이 똑같아. 똑같아. 토시 하나 받고 똑같아. 그런데 문제는 유치권에 의한 경매와 질권에 의한 경매와 저당권에 의한 경매가 살짝 다르다는 거야. 그럼 정리. 질권자의 경매와 저당권자의 경매는 자기보다 후순위 권리자보다 우선 배당받기 위한 경매인데 비해서 유치권자의 경매는 우선 변제를 위한 경매가 아니라는 것을 이 강사 외칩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 똑같은 표현이 경매가 되어 있지만 의미가 다릅니다. 다르. 자, 그래서 자 이제 시험 문제는 어떻게 응용되는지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자, 1번. 자, 2번. 법조학과 자, 보죠. 2번. 2항. 정당한 이유 있다. 정당한 이유 있다. 정당한 이유 있다. 제가 이 정당한 이유를 수업 시간에 어떤 식으로 표현했냐면, 정당한 이유 있다면 경매에 붙이게 너무 금액이 적어. 이렇게 설명했어요. 제가 수업 시간에. 그럼 보통은 환가를 위해서 경매를 붙이는 게 맞는데, 경매하려면 이렇게 남의 물건을 경매하다 보니까요. 문제는 예납금을 내야 돼요. 법원에. 돈 내야 돼 일단. 예치금 내야 돼. 돈을. 제 말 이해하셨나요 지금? 왜 경매가 잘못될 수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문제는 경매에 붙이기가 너무 금액이 적은 거야 지금. 이거 경매에 붙여봐 10만 원밖에 안 나와. 근데 10만 원 붙이려고 20만 원, 30만 원 예납금 내고 경매 실행비용 일단 내야죠. 나중에 경매 대가까지 받더라도 또 내지는 보셔봐. 유치물의 경매 대가가 10만 원인데 경매 실행비용이 12만 원 나와. 그러면 굳이 유치할 필요는 없잖아. 경매할 필요 없잖아요 지금. 그 얘기야 지금. 그래서 정당한 이유. 쉽게 표현하면 예상 경락대금이 적은 경우, 그런 경우야. 이런 경우라면 유치권자는 감정인의 평가에 의하여 유치물을 직접 변제에 충당한 것을 법원에 청구할 수 있다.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자 보세요. 내가 직접 먹겠다고. 그 유치물 내가 직접 먹겠다. 쌤쌤 통으로 치겠다는 거야 지금. 내가 채무자에게 받을 돈이 12만 원인데 현재 이 유치물에 대해서 경매를 청구하면 10만 원 나와. 근데 문제는 뭐냐면 경매를 실행했을 때 경매 실행비용 뭐 떨면 뭐 남는 게 없어. 그러면 내가 직접 경매 붙이지 않고 내가 직접 받겠습니다 라는 것을 6글자로 간이, 변제, 충당이라고 부릅니다. 헐. 이 경우 유치권자는 미리 채무자에게는 통지하셔야죠. 통지하셔야 돼요. 왜? 알려는 줘야지 먹겠다고. 이것을 간이, 변제, 충당이라고 부릅니다. 됐나요? 끝. 됐습니다. 자, 그러면 시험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자, 1번 지문. 1번 지문. 유치권에는 우선 변제력이 없으면, 여기는 문제 없죠. 여기는 문제 없죠. 그런데 문제는 유치권자는 채권을 변제받기 위하여 유치물을 경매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네요. 경매할 수 있다. 틀렸죠? X. X. X.
틀렸죠? 자, 2번 지문. 유치권자는 채권의 변제를 받기 위해서 유치물을 경매할 수 있죠. 여기까지는 문제 없지. 근데 그 다음 문제 보시면 매각대금에서 후순위 권리자도 우선 변제 안 된다고. 안 돼, 안 돼. X. 그러니까 요즘 시험의 함정이 이렇게 앞이든 뒤든 문장을 좀 약간 주면서 앞에 지문을 맞고 뒤에 지문을 틀리게 준다든지 아니면 앞에 지문을 맞게 하고 뒷 지문을 틀리게 주는 경우도 종종 있으니까 자, 한국말을 끝까지 읽으셔야 돼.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자, 3번 지문 보셔봐. 유치권에 기한 경매에서 유치권자는, 자, 표현 보셔봐. 자, 요거예요. 문제가 요거야. 자, 표현. 유치권에 의한 경매래. 담보권에 기한 경매가 아니야. 유치권에 기한 경매라면 유치권자는 환가를 위한 경매니까 채권자보다 우선 틀렸네. 배당은 못 받아. 일반 채권자와 동등한 지위에서 배당받습니다. 그래서 X예요. 그래서 이런 식의 질문이 나오면 뭔 말인지도 모르고 틀려. 여러분은 복 받으신 거예요. 여러분은 복 받으신 거예요. 또 이런 얘기하면 또 밥맛 없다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유치권에 의한 경매를 저도 정확히는 잘 몰라요. 그렇죠? 근데 연구하고 분석하고 기타 등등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 어쨌든 간에 어쨌든 서시제 따봉. 자, 그다음 유치권자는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법원에 청구하지 않고 유치물을 직접 변제 충당. 자, 틀렸네요. 직접 변제, 간이 변제 충당이 인정되려면 법원에 청구해야죠. 직접 먹을 수 없어. 감정인의 평가에 의해서. 왜? 예를 들어서 보시봐. 유치물에 대해서 주관적 평가가 들어가면 안 되지. 아니 보셔봐. 100만 원짜리 유치물을 내가 주관적 평가하면 그건 10만 원이야. 그래서 감정인의 평가에 의하여 법원에 내가 먹게 청구하시라고. 이때 반드시 통지하시라고요. 지금 그런 맥락에서 자, 4번 지문 틀렸습니다. 4번 지문 틀렸고 여기까지. 자, 그 다음 문제는 이게 다른 시험 기출 문제이긴 한데요. 한번 설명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자, 보세요. 이게 이럴 수 있어요. 경매가 두 가지잖아. 경매가. 자, 경매가 어째서 두 가지냐. 자, 문제 볼게요. 담보권. 죄송해요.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가 있고요. 유치권에 기한 경매가 있다고요. 글씨가 좀 안 보입니다. 좀 보이게 좀 해볼까요? 보이게. 빨간색으로. 담보, 더 안 보이네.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가 있고 유치권에 의한 경매가 있어. 그러면 어찌됐든 간에 경매가 두 개 들어옵니다. 그럼 보셔봐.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입니다. 먼저 바꿔볼게요.
한번 제 얘기 들어보셔봐. 유치권자가 유치권에 기하여 경매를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경매가 진행 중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저당권자가 저당권에 기하여, 즉 담보권에 의해서 저당권에 기하여 경매를 신청하면 그러면 경매가 두 번 들어오잖아요, 지금 법원에. 다만 경매의 성격이 다르잖아요, 지금. 저당권에 의한 경매는 우선 변제받기 위한 경매이고 유치권에 기한 경매는 돈으로 받기 위한 경매니까 성격이 틀려. 그러면 하나의 물건에 경매가 두 개 들어오면 이제 법원은 우위를 정해야 돼. 그래서 그러면 이런 경우라면, 자, 보세요. 신청하면 먼저 실행된 유치권에 기한 경매는 자, 수도합니다. 정지가 돼버려. 정지가 돼버려. 수도 하고 나중에 들어온 저당권에 기한 경매만 진행해 줍니다. 이해하셨나요 지금? 그럼 여기서 문제입니다. 여기서 문제입니다. 여기서 그래서 결과적이 뭐냐? 결과론적. 그래서 경락인은 그러면 저당권에 기한 경매가 실행되면 경락인은 이 유치권을 인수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 말의 의미는 유치권은 소멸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지금. 않는다. 이해하셨나요 지금? 그래서 자, 항상 이런 얘기를 좀 하다 보면 제가 좀 나름대로는 촉이 좀 있어요. 촉이 좀 있어서 이런 얘기를 좀 하는데 또 안 보이네. 제가 여기 부분을 제가 아직까지도 유튜브를 지금 13강인가 지금 찍고 있는 12강 찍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이런 게 좀 서툴러요. 역시 안 보이네. 바탕 색깔을 아예 바탕 색깔을 바꿔. 바탕 색깔을 좀 바꿔서 눈에 좀 띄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빨간색으로, 노란색으로 한번 칠해볼까? 노란색으로. 자, 읽어볼게요. 노란색 읽어볼게요. 유치권에 기하여 경매가 진행하던 중에 저당권에 기한 담보권에 의한 경매가 신청이 들어오면 유치권에 의한 경매는 수도없이 정지시킵니다. 그리고 저당권에 의한 경매가 실행합니다. 그러면 저당권에 의한 경매가 실행되면 결과적으로 누군가 경락을 받겠죠. 그 경락인은 유치권 안 와야 돼요. 유치권 안고 유치권 소멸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 맥락에서 읽어보시면 돼. 그래서 자, 보세요. 의미는 알고 유치권에 기한 경매 절차가 정지. 아, 그러면 이 정지되었단 말을 좀 이해하셔야 돼. 목적물에 대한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가 진행되어 매각이 경매가 이루어지면 유치권은 소멸하지 않습니다. X예요. X예요. X. 여러분 4월에 볼 감정평가사이든 7월에 볼 주택관리사이든 10월달에 볼 공인중개사이든 요 지문이 나오면 자, 문제 풀다 말고 일단 박수 한번 치고, 아, 내가 설신자한테 배웠다 라고 문제를 좀 여유있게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게 유치권의 경매에서 최고 난이도 문제예요. 다시 한번 꼭 좀 기억을 좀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323조 과실수취권인데 답만 정리합니다. 유치권자는 유치물의 과실을 수취하여 다른 채권보다 먼저 채권의 변제에 충당할 수 있다. 다시 그러면 정리, 답만 정리. 유치권자도 과실을 수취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과실을 수취해서 다른 채권보다 먼저 채권의 변제에 충당합니다. 다만 과실이 뭐가 아니래요. 보셔봐. 금전이 아니래. 금전이 아니래. 과실이 금전이 아니라면 반드시 경매하셔야 돼. 왜? 왜? 과실이 보셔봐. 자, 보셔봐. 과실이, 그 과실이 금전이래. 금전이라면 경매 필요 없죠. 그 민법상 과실, 천연과실, 법정과실. 법정과실이 금전이래. 돈이래. 그러면 경매가 필요 없어. 왜? 유치권자의 경매는 환가를 위한 돈으로 바꾸기 위한 경매니까 이미 돈 됐잖아 지금. 그러니까 금전이라면 경매할 필요가 없어. 다만 그 과실이 금전이 아니라면 경매하시라고요. 순서. 과실은 먼저 채권의 이자에 충당하고 잉여가 있으면 원벌에 뭐해라? 충당. 그래서 자 보세요. 워낙 어려워요. 한번 들어만 보셔. 들어만 봅니다. 들어만. 어려워요 지금. 자 밑에 써볼게요. 제가 쭉 내려와서 자 먼저 하고 싶은 얘기. 유치권자도 과실 수취권이 있다. 끝. 다만 엄밀한 의미에서는 수익 목적의 수취권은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 원래 과실은 보너스 개념이에요. 보너스 개념. 엑스트라 개념이야. 엑스트라 개념입니다. 우리가 점유자, 선의의 점유자 과실 수취할 수 있죠. 그때 수취한 과실은 부당이득이 아니니까 부당이득으로 볼 의무는 없어요. 그건 엑스트라 개념이야. 엑스트라. 보너스 개념인데 유치권자의 과실 수취권은 뭐냐면 보너스 개념, 엑스트라 개념이 아니라 과실을 가져다가 변제에 충당하는 거야. 그러니까 더 먹는 게 아니지. 헐? 요렇게 나온 가장 어려운 문제. 그럼 단순하게 정리. 유치권자도 과실 수취할 수 있다. 민법상 과실, 천연과실 수취할 수 있고 민법상 법정 과실 수취할 수 있으며 물건의 사용 이익도 수취할 수 있습니다. 다만 유치권자의 과실 수취권은 점유자의 수취권과 다르게 보너스 개념이 아니라는 점 꼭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그래서 생각보다는 이 법조항은 법조항들밖에 안 나오니까 이 정도는 법조항의 323조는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좀 정리해 볼게요. 그래서 일단 세 개 법조항만 정리했습니다. 유치권의 불가분성 인정된다. 유치권자도 경매나 간이 변제 충당 인정된다. 유치권자에게도 과실수취권 인정된다. 법조항 세 가지 정리했고, 다음 시간에 마지막 유치권인데요. 유치권에서 나름대로 중요한 324조 주의의무 위반. 유치권자도 비용 상환 청구할 수 있고 유치권 행사하더라도 피담보 채권을 소멸효가 진행합니다. 이 정도에서 나머지 있는 법조항 324조, 325조 이하는 다음 마지막 시간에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고요. 내일 3월 1일이에요. 1월달, 2월달 망했다 할지라도 새로운 마음으로 3월 1일 날 1일 맞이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